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육아한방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입니다.
아, 오늘 저번에 추천드렸던 그 아빠들 태교를 위해서 그 책 읽기 말씀드린 그 부분에, 예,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합니다.
네. 원장님 많이 하신 거? 네.
임신 뭐 태교 때 책 읽기 많이 추천되게 되는데 보통 임신 이 개월 차부터 이게 책 읽기를 시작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어, 이때 뭐 태교용 뭐 책 읽기 같은 경우에 뭐 그림책이 떠올리기 쉬운데 이 개월 때부터는 책 읽는 거는 이때는 아, 아직까지 아이가 엄마의 소리를 듣지 못합니다. 그건 이제 그 분위기가 중요하다는 소리.
아, 그쵸.
그래서 아, 이게 확인하더라도 너무 이제 엄마들 그 뭐 그때 그때 태교용 그 보면 동화책 같은 거 막 나오잖아요.
아, 그래서 이 개월부터 읽어줘요? 네.
그럼 사실 엄마가 별로 재미, 너무, 너무 유치하고 그런데 재미없는 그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책을 읽으면서 정서적으로 안정을 취하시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쵸, 어른한테는. 음. 그러니까 엄마와 아빠의 그냥 정서적 안정이 또 태아에 전달이 되니까요.
음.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서점에 들려서 서점에 있는 좀 안정적인 분위기라든지, 그리고 또 그때 봐야 될 책들은 엄마가 좋아하시는 책, 그러니까 취미생활 할 수 있는 책을 편안하게, 어, 편안하게 보시면 됩니다.
음. 힐링할 수 있는 책.
근데 구-, 굳이 이제 그때 사실 아직도 재미도 없는데 그냥 동화책 같은 거 뭐 좀 유치한데 그냥 그걸 애기를 생각하면서 가는데 아직까지 그걸 소리 내고 읽어주긴 하는데 아직도 이 개월 때까지는 아직까지 그걸 못 하거든요.
음.
그리고 이 시기에 정말 주-, 조심해야 될 건 사실 스트레스입니다.
네. 아.
엄마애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그렇죠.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가 행복하겠죠?
왜냐하면 엄마가 스트레스 받으면 이게 태반을 통해서 아이에게 전해지게 되는데, 특히 이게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특히 이제 코르티솔 분비가 증가하게 되면 뇌 위축을 가져올 수 있답니다.
네. 그 자궁도 수축될 것 같은데요.
예, 아무래도 그렇게 되면 아이들 같은 경우에 뇌가 발달되는데 분명히 문제가 생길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중요하게 이제 들어가는 아빠의 책 읽기 같은 경우는 이제 태아의 이제 청각 발달이 어느 정도 완성된 시기에서부터 시작하면 좋게 되는데, 엄마의 감정을 이렇게 고스란히 느끼고 청각이 발달되는 시기인 한 십칠 주 정도부터 하시면 좋습니다.
네. 음, 음, 임신 십칠 주 정도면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사이네요.
음,
그때부터 아빠의 음성이 직접 전달될 수 있게 음성으로 그 책을 읽어주면 효과적이라는 겁니다.
음.
근데 요즘 서점 같은 데 가면 태교 책 읽는 태교 동화책이 많이 나오니까 그것도 이용하셔도 되겠네요.
그래서 근데 사실 예전에 저도 어렸을 때 읽었던 동화책 같은 거, 막 이게 금도끼, 은도끼, 또 뭐, 또, 또, 예, 전래동화 거 나오게.
네. 아, 네. <laughs> 전래동화 명작들.
그게 또 오래간만에 읽어보니까 또 저도 이제 재밌더라고요.
재밌죠.
그때는 정말 저도 아, 이거 왜 해야 되냐. 저희가 사실 나이가 좀 많아서 제가 이제 한 마흔에 이제 얘기를 가지 않습니까?
맞죠. 예, 예, 마을
그래서 어, 그때 너무, <laughs> 너무 힘들었는데, 그때 이제 최 원장님이 미션이 다른 거 안 해도 되는데, 이거 책은 읽어달라.
책을 읽어달라고 했죠.
예, 근데 책을 읽어달라.
예, 애기한테 책 읽어달라고.
이게 아빠의 음성 톤이 조금 낮고 조금 이게 저음이지 않습니까?
음, 저, 그럼 심리적으로 안정을 네.
아무래도 이제 그런 심리적으로 엄마도 좀 안정이 되고 애기한테도 그게 이제 마음의 안정을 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특히 이제 최 원장님 같은 경우 예민한 편인데 희한하게 그때는 내가 아, 동화책을 딱 읽다 보게 되면 제가 무조건 한 이십, 삼십 분 읽으라 했거든요.
잠을 잔 것 같은데? 예. <laughs>
근데 한 오 분 정도 읽으면 자요. <laughs> 그래서 저도 사실 음.
그리고 배에 손을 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더 심리적으로 안정, 배에 손을 대고 네.
어, 뭐 되기도 하고, 예. 아, 인사를 하라 그러니까 저도 했겠죠. <laughs> 자, 나는 모르겠는데 인사를 해야 되고 아빠에 대해서 또 애기한테 얘기를 해야 된다니까 얘기를 하고 아빠가 좀 유치하지만 아빠가 이제 책을 읽어줄게, 너를 위해서 책을 읽어주는 그 시키는 대로 했거든요.
얘기하고. 네. 음.
그렇게 하고 이제 책을 읽고 하다 보니까 다른 것보다도 엄마가 많이 안정을 취해서 잠을 잘 자더라고요.
음.
그런 부분에서 아, 그러면 애기도 엄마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되니까 애기한테도 분명히 도움이 될 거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이가 출산하고 야제증이나 우는 걸로 스트레스를 받아본 적 없었던 것 같아요.
음.
다들 귀하겠지만 또 어렵고 귀한 아이들을 다 출산을 하니까요.
음.
근데 아빠의 십칠 주 이후부터였던 태교 때문에라도 우리 아이가 편안했던 것 같아요. 사실은 태중 환경을 이렇게 잘 갖추면 다른 부분에서도 아이가 태어나서 굉장히 좀 안정되고 그리고 좀 밝게 아이가 자란다는 걸 저희 몸소 느껴보니까 이렇게 유튜브의 주제로도 얘기를 드릴 수 있는.
아무 힘들고 이렇게 낯선 일이 많은 임시기간 동안에는 사실 엄마도 당황스럽고 아빠도 당황스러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당황스러워요. 예.
그런데 이제 한 저녁 시간 좀 여유 있을 때 동화책을 읽으면서 얘기하는 것 자체가 아빠의 긴장도, 왜냐면 저도 재밌었거든요. 책을 오래간만에 보니까 또 엄마도 그 얘기를 들으면서 또 도론도론, 왜냐면 사실 저희 같은, 어, 대화를 하는데 사실 뭐 부부 좀 오래되면 사실 아시다시피 대화를 하게 되면 대화를 하더라도 좋은 얘기가 아니라 또 싸우고 그럴 수 있잖아요.
<laughs> 대화가 되는 느낌? 예. 대화할 게 없죠. 아니, 싸움은 아니지만
그런데 이제 책을 읽으면 책만 읽어주면 되니까 별다른 게 별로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자체 책 읽기가 태아만의 힐링이 아니라 엄마 아빠에도 분명히 그
그 어른들한테도 힐링이었다는 거. 그래서 적극 추천하니까 꼭 해보십시오.
음, 그러니까 정말 제가 봤을 때 아빠도 옆에 그 육아 그 태교에 이렇게 참가를 해야 되는데 다른 거는 못하더라도 책 읽기 같은 거 제가 해본 경험상으로 그거는 충분히 어렵지 않게 제가 해줄 수 있고 또 그것이 와이프한테도 만족감도 높고, 아, 태어났었는데도 아이가 뭐 그렇죠.
네. 어렵지 않았죠. 예. 네, 가장 큰 선물이지 않습니까?
애기가 그때 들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사실 제가 많이 무뚝뚝하거든요. 아이 같은 경우도 사실 저를 많이 좋아해 주니까 저, 저도 사실 <laughs> 아빠를 좋아해요.
아빠, 아니, 우리 아들한테는 그렇게 무뚝뚝한 아빠는 아니고 부인한테 무뚝뚝한 남편이긴 했지만 아이한테 무뚝뚝한 아빠는 아니고 요즘 아빠들 다들 무뚝뚝하지 않아요.
<laughs> 음.
대화 많이 하고요.
아, 그렇죠. 아니, 근데 좀 요즘 아빠에 비해서는 좀 나이가 있다 보니까 좀 무뚝뚝하고 한데 비해서 아마 그때 조금 이제 애기한테 얘기하고 책 읽어주는 게 잠재의식에 있어서 그런지 크게 어려워하지 않고, 어, 아, 공용, 어.
예전하고 다릅니다. 지금도 굉장히 아이가 아빠를 굉장히 사랑하고 아빠의 음성을 굉장히 안정적으로 듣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게 대해서 되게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이처럼 이렇게 궁금한 육- 육아 정보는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게 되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잔소리쟁이 안유희 원장.
어, 좋아요, 구독하기 얘기 안 하셨는데.
아, 그것도 지금 얘기해야죠.
<laughs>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도 만나 뵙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이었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도 저희가 준비해서 만나뵐 때 그때까지 잘 기다려 주십시오. 자, 육아는 한방.
한방.